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. 자, 이렇게 하면 굵기를 정할 수 있고 내 맘대로 이렇게. 이거 이상한데? 자, 약간 현대미술 비슷한 걸로 만들게요. 현대미술 비슷하게 길게 만들어야겠죠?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하는 거지. 이러면 깔때기 같은데? 됐다. 굽자. 자, 이제 아름답게 도자기를 만들면 되겠네요. 컬러는 이거밖에 없어? 나 태어났어. 자, 이제 한번 다시 한번 구워볼게요. 좀 이상한데? <laughs> 좀 많이 이상한... 아니야. 이 점 구 점? 아니, 이거밖에 안 줘? C라고? 다음 날로 넘어갈게요. 자, 이딴 거 보려고 세 명이 왔답니다. 네 명이 다섯. 뚫어뻥 아니에요. 뚫어뻥 아닙니다. 이딴 거 보려고 여섯 명, 일곱 명이 왔어요. 이거 보려고. 저거 보려고 일곱 명이나 왔습니다. 자, 좀 많이 이상하긴 한데 여기가 코. 안경이 아니라 눈입니다. 약간 그럴듯하긴 하네. 위에는 머리카락. <laughs> 제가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. 구워버려. 자, 구웁시다. 사람, 사람을 약간, 오, 사 점 일 점이야. 그래도 왜 C인데, 왜? 이거 명작인데? 아까 그 깔때기의 후속작을 만들어 봅시다. 깔때기 후속작. 자, 마지막도 맨 끝부분도 그 기다랗게 만들어 볼게요.
약간 분수 같네. 초콜릿 분수 같네, 약간. 이 아름다운 예술 작품을 그려봅시다. 아, 저거 패턴이 너무 별로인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간에 이쁘네. 그래도 그래도 이쁘네. 도자기 역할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, 아, 진짜 점수가 뭐야, 사람 얼굴? 표면은 거칠지만 스타일이 아주 좋아요. 저는 당신과 거래하고 싶어요. 이 사람 얼굴이 마음에 들었나봐요. 자, 이거를 최대한으로 키웁시다. 키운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만들게요. 이거 아, 아령인데 이거? 아령이다, 아령. 오! 창이다, 창. 그래, 이거, 이거 괜찮네. 부러진 창 컨셉인 거지, 약간. 일단 실용성 하나도 없, 하나도 없어요. 일단 실용성은. 오 점! 와, 오 점. S!